안녕하세요. 여기는 충북 음성에 위치한 마이팟다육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쉬지 않고 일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매장 구경 너무너무 환영하고요. 택배는 10,000원 이상부터 가능하시고 50,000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시고 저희 롯데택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농장 업무 특성상 전화나 문자 응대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부분 조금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순서대로 확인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주말이나 평일 저녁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애엄마 애아빠다 보니까 전화 응대가 많이 어려울 수도 있고 문자 답변이 많이 늦어질 수도 있어요. 이 부분도 너그러 이해해 주시면 더 꼼꼼하고 세심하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저희가 사람 손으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실수가 당연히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 네, 혹시나 이제 실수가 발생을 했더라도 <laughs> 네, 확인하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네, 빨리 조치 도와드리고 실수도 많이 나아지는 모습, <laughs> 네, 노력해 볼게요. 많이 노력해 보고, 네. <laughs> 네, 이해해 주시면 저희 더 노력하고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늘 감사드리고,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늘 감사드리고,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laughs> 그러기에는 네, 영상이 많이 길어지니까 네, 늘 감사드리고 몸 건강 늘 조심하시고 행복한 일들 가득하세요. <laughs> 네, 오늘 보여드릴 아이는요, <clears throat> 신상들입니다. 오늘도 신상들이에요. 네, 제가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늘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상 아가들이고요. 다들 아는 이름들 혹은 모르는 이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신중하게 늘 가져오고 있습니다. 데려오고 있고 저희 농장 아가들도 몇몇 아가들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오늘 신상 아가 또 1편 <laughs> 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 아기, 네, 요 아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얼굴 아시나요? 요 아가, 네, 힘줘서 데려왔어요. 요 아가 이름은요, 맥도가리입니다. 맥도가리. 맥도가리 얼굴, 다들 아시죠? 맥도가리.
요 아기 정말 정말 유명하고, 그리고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clears throat> 네, <laughs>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예쁩니다. 예쁘고 요 아가 포트당 저희가 특가로 준비했어요. 3,000원씩입니다. 3,000원씩. 정말 저렴하게. <laughs> 네. 맥도가리에요. 맥도가리. 요 아기는 요 다육이는 정말 정말 예뻐요. 그러니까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예쁘기 때문에 정말 강추드리고요. 이 가격에 나오기가 힘듭니다. 이 가격에 나오기가 힘들고 저희가 힘줘서 데려왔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이 아기들은 <laughs> 네, 한번 키워보면 좋으실 것 같아서 데려왔어요. 맥도가리고요. 맥도가리 얼굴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얼굴밥은 7.5cm 포트에 들어있고요. 저희가 당연히 최대한 좋은 아이들부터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고, 그래도 보편적인 사이즈는 아마 이 정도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 정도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가면은 아, 내가 좀 늦게 주문했다. <laughs> 네, 그리고 요런 아이들, 네, 요런 아이들 밥 좋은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당연히 먼저 나갈 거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보다는 네, 요런 아이들이, 네, 조금 이제 일찍 주문하신 분들은 요런 아이들, 네, 밥 그래도 차 있는 아이들, 좀 늦게 주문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런 아이들. <laughs> 네, 그래도 요 아이 맥도가리 그래도 가격이 저렴합니다. 저렴하고 요런 아이를 데려가시더라도 저렴하게 저희가 충분히 준비했기 때문에 만족하실 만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이름 맥도가리, 포트당 3,000원씩입니다. 네, 수량은 저희가 최대한 넉넉하게 데려왔는데 요 아이들 지나면 더 없습니다. 요 아이는 네, 한정 수량입니다. 그래도 <laughs> 네, 맥도가리였습니다. 그리고 네, 요 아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유명한 라인이에요. 유명한 라인. 네, 얼굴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요 아가들도 좀 말이 많이 나왔어요. 말이 많이 나왔는데 요 아이 이름은요, 홍상생술입니다. 홍상생술 많이 들어보셨죠? 예전에 홍상생술, 비스트 자이언트 다 같은, 네, 그런 라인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이름이 잘못 출하된 적도 있는데 요 아이 이름은 홍상생술이 맞습니다. 요 아이요 포트당 5,000원입니다. 요 9cm 포트에 들어있고요. 9cm 포트 정도에 들어있고, 제가 이 아이를 데려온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창 같은 종류가 가격이 많이 내렸더라도 요런 아이를 그래도 한 번씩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름을 명확히 알고 싶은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네, 이름이 지칭되지 않아서 요즘 마리아나 에보니, 그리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름을 새로 지어서 판매하진 않아요. 그냥 있는 아이 그대로, 네, 모르면은 모르는 대로 창, 에보니, 마리아 이렇게 하고, 알면은 아는 대로 이름을 명확히 라인이 선명해지면 그런 라인 이름을 이제 아니까 <laughs> 네, 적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안 키워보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옛날에 정말 이 아이도 몸값이 엄청 옛날로 돌아가야 되겠죠? <laughs> 네, 정말 가격이 비쌌었어요. 근데 지금은 상 가격이 많이 내려오기도 했고, 그 중에 네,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도 정말 실은 그냥 이 창 자체의 매력을 느끼신다면 추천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홍상생술이고요. 네, 이름 그대로 정말 요 선홍빛이라고 해야 되나요? 정말 예쁩니다. 요 진한 라인이요, 붉게 타오르는데 정말 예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 아이 이름이요, 홍상생술입니다. 홍상생술. 네. 그리고 자, 요 아이로 넘어가 볼게요. 요 아이 하기 전에 <laughs> 잠깐만 따라와 주세요. 네, 제가 요 아이는 같이 보여드릴 아이가 있어요. 네, 오늘도 사탕을 먹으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네, 바로 이 아가입니다. 제가 왜냐하면 <laughs> 요즘 설명을 최대한 덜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아이는 <laughs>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네, 설명을 안 할 수가 없고 그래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최대한 네, <laughs> 천여검이에요. 천여검. 네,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네, 이유가요, 제가 예전에 금요일마다 이제 방송할 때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 당선, 네, 소개시켜드릴 아이 당선입니다. 당선 같은 아이 맞고요. 연생 차이는 얼굴 크기를 보면 많이 나는 걸 아실 거예요. 자, 요런 아이요, 키우시다가 열심히 키우시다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지고 요 안에서 이렇게 얼굴이 가득 차요. 차면은 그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 3년 후에 분갈이를 하시면 놀라운 일이 발생한다고. 요렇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 네, 제가 꼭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요 아이가요, 요렇게 자라납니다. 요 아이, 그래서 요 아이 포트당 10,000원씩이고요. 네, 당선 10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10cm 포트에 들어있고, 요 아가를 데려가셔서 요 아이는 1,500원씩 판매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밥은 지금 이 아이들보다 아마 작은 아이들만 남아있을 거예요. 그리고 네, 요 아이들 그래도 데려가셔서 한 2년, 3년 정도 키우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마 더 키우셔야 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요런 식으로 이제 목대가 자라는데 이게 이 아이가 뿌리예요. 요 뿌리 부분인데 요 애를 올려쳐서 이제 심으면은 또 요 아이가 이렇게 되고 또 올려쳐서 심고, 네, 이런 식으로 키웠을 때 정말 매력점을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구근으로 키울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정말로 매력적인, 보시면 네, 목대 정말 좋은 아이들만 데려왔고요. 여기 남아있는 아이들이 다입니다. 그러니까 13포트 한정이고요. 요 아이는 포트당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그래서 제가 데려왔고요. 요 아이들 강추드립니다. 당선 혹시 네, 이렇게 한번 올려서 구근식물처럼 키우고 싶다 하시면 추천드릴게요. 요 아이 이름은요, 당선입니다. 당선. 자, 그리고 옆으로 넘어갈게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창 아무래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매니아 분들 중에 혹은 다육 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 뭐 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잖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이름을 농장 사장님이 미스코리아라고 이제 <laughs> 적어놨더라고요. 미스코리아라고 적어놔서 요 라인이 미스코리아 라인으로 출하가 되는 라인이구나 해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미스코리아. 요런 라인들만 네, 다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요 아이 네, 이름에 걸맞게 네, 예쁩니다. 실은 예뻐요. 예쁜데 요 아이 보면은 약간 라인으로 보면요, 약간 진한 일렉트라 에보니 약간 요런 계열의 느낌이 나요. 근데 요런 식으로 네, 안쪽 잎장이 이렇게 네, 물이 들면서 전반적으로 얼굴은 같은 아이들만 제가 데려왔어요. 최대한 같은 아이들만 데려왔고, 요 아이 미스코리아로 출하되는 아이고 포트당 5,000원씩입니다. 포트당 5,000원씩이고요. 가격, 사이즈, 크기 생각해서 데려온 아이니까 요런 아이들, 요 홍상생수도 마찬가지고 미스코리아도 마찬가지고 추천드립니다. 네, 요 아이 이름은요, 미스코리아입니다. 9cm 포트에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넘어가 볼게요. 요 아이 얼굴 아실까요? 네, 얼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이름은요, 일본 백미입니다. 일본 백미. 요 아이 포트당 3,000원씩입니다. 포트당 3,000원씩이고요. 보시면 얼굴 전반적으로 네, 제가 제 웬만하면 층수를 <laughs> 네, 6에서 8층, 네, 요 얼굴 잎장수가 6에서 8 잎으로 네, <laughs> 내려왔어요. 네, 정말 보면은 일본 백미 요 특유의 빨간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서 정말 백분가로 얹혀졌으면서 요 아이 목질화해서 자라면요 정말 예쁩니다. 목질화해서 자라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 요 일본 백미 강추드립니다. 제가 <laughs> 가격적인 부분에서 최대한 네, 정말 이쁜 가격으로 네, 구독자분들에게 시집이죠. <laughs> 네, 시집 보내려고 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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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은 생각과 노력과 그런 중간 단계를 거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인 일본 백미입니다. 요 아이 강추드릴게요. 정말 예쁩니다. 네, 요 아이 이름은요, 일본 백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얼굴 네, 보여드릴게요. 제가 미파 데려왔었잖아요. 그래서 미파를 데려왔는데 이 아이도 한번 데려오면 좋겠다. 네, 미파 친구. <laughs> 네, 사에파입니다. 사에파.
사에파고요. 요런 아이는 네, 최대한 안 보내드릴 거고 이쁜 아이로 보내드릴 거예요. 얼굴 밥은 다들 가득 차 있고요. 제가 요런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 미파와 마찬가지예요. 요 아이도 목질화해서 키우면 정말 예쁜 라인이고요. 요런 아이들 실은 정말 매력적인 그런 아이들입니다. 네, 요 아이 이름은요, 사에파입니다. 사에파. 혹시 미파 라인을 키우시고 싶으시다면 요 아이도 추천드릴게요. 사에파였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요, 요 아이 얼굴부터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당연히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제가 평균적인 사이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로 보여드릴게요. 네, 손톱 보이시나요? 정말 예쁘죠? 네. 정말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요 손톱 라인들입니다. 네, 얼굴 보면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있지만 보편적으로는 제가 가득 찬 아이들 데려왔고요. 이두는 당연히 제가 기준점을 잡진 않을 거고 요런 식으로 요 얼굴들이 아마 보편적인 얼굴일 것 같아요. 요 얼굴들, 네, 요 아이는요, 출하를 그냥 뭐 이름 딱히 할 게 없이 그냥 에보니로 출하할게요. 에보니로 출하할 거고요. 요 아이 가격은 착합니다. 5,000원씩입니다. 요 아이 얼굴 보면은요, 요 아이는 9cm 포트 가득 넘치게 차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입니다. 대부분이고, 요런 아가들 같은 경우에는 네, 안쪽 잎이 살아나는 걸 보고 보내드릴 거고요. 최대한 요런 아이들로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예, 요런 아이들 마지막에 나갈 것 같아요. 네, 요런 아이들로 얼굴 이쁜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이름은요, 에보니 포트당 5,000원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요 아이, 자, 이제 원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드린 아이고요. 네, 네, 보고 계실 거예요. <laughs> 네, 요 아이 이름은요, 밥그림입니다. 밥그림. 네, 보면은 네, 네, 예쁘죠. 예뻐요. 네. <laughs> 정말 이 필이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는요, 네, 중품 사이즈고, 요 아이는 8개 한정입니다. 더는 안 나오고요. 제가 이제 있는 아이들, 네, 이쁜 아이들만 골라서 데려왔습니다. 요 아이는요, 포트당 15,000원씩입니다. 밥그림, 네, 요 아이 추천드릴게요. 요 아이 일단 진한 라인이고, 네, 보면은 네, 특유의 필이 너무 예쁜데요, 얘. 이 아이 정말 <laughs> 예쁩니다. 이 아이는 밥그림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네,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요 아이, 자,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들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요 프릴 중에 요 아이 이름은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클레오파트라. 네, 제가 요런 캉캉, 약간 홍공작, 네, 웨딩드레스 요런 라인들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그 중에, 네, 그런 과 중에 하나죠. 프릴 종류인데 요 아이 이름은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정말 이름을 왜 이렇게 잘 지으시는지 몰라요. 네, 정말 예쁩니다. 요 프릴성 보이세요? 그러면서 요 안에 색감들이요. 네, 너무 흔들리네요. 죄송합니다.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쁩니다. 네, 목대는 지금 이렇게 딱히 잡혀있지는 않고요. 대신에 이렇게 보시면 네, 목대는 그렇게 잡혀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요 종자 자체가 귀하는데 요 아이는요, 포트당 8,000원씩입니다. 8,000원씩이면 정말 네, 저희가 저렴하게 <laughs> 내려왔습니다. 네, 요 아이 이름은 클레오파트라고요. 네, 보면 사이즈 정말 이 사이즈, 이 중품 사이즈에 얼굴 가득 차 있고 그런 아이들만 선별해서 데려왔고요. 요 아이 강추드립니다. 요 아이 이름 클레오파트라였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네, 찾으시는 분들이 늘 많고 네, 수량도 늘 부족한 아이 중에 하나예요. 수연입니다. 수연. 수연인데 요 사이즈는 실은 제가 데려온 이유는 요 구하기가 어려워요. 요즘 농장에서 수연을 데려오기도 어렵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밥이 그나마 괜찮고 네, 널널하게 여러 두수 있는 아이들도 데려왔고요. 요 아이 수연은 5,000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중품 사이즈 보시면은 네, 얼굴 사이즈가 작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네, 3두, 4두 보면 보편적으로 두수 많은 아이들이 대다수고요. 요 수연 같은 경우에는 농장에서 키우면은 금방 쉽게 네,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키우는 농장들이 많이 없었는데 마침 오랜만에 만나서 데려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요 아이들 아마 요 한정이고 점점 점점 만약에 드리더라도 사이즈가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한정으로 5,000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이름은요, 수연이었습니다. 수연. 네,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요 아이는요, 얼굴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얼굴 사이즈는요, 중품 이상 되는 네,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고요. 네, 와, 이쁘죠? 네, 이쁜 염자입니다. 염자. 소염염자, 미니염자라고 판매하는 라인이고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데려올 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염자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정말 많지만 포장하는데도 그렇고 실은 요 아이가 한 자리 차지하는 그 공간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원하시는 분들도 많고 워낙 인기 있는 라인이다 보니까 데려왔습니다. 요 아이 소염염자, 미니염자 포트당 6,000원씩입니다. 6,000원씩 저희가 최대한 저렴하게 데려오려고 많은 노력을 했고요. 요 아이 이렇게 얼굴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전반적으로 얼굴 가득 차 있는 아이들 데려왔고요. 요 아이들 심기실 때 좋을 겁니다. 그냥 제가 예쁜 아이로 데려왔고 색 물드는 건 아마 조금 조금씩 네, 금방 물이 들 것 같아요. 네, 요 아이 이름은요, 네, 소염 염자였습니다.
네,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서 마지막 <laughs> 네, 코노 종류 네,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늘 감사드리지만 네, 그래도 한 번 더 감사를. <laughs> 이 아이는요, 제가 새로 입고했어요. 이 아이도 국민인데 코노를 아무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이 아이도 그래서 입고를 했는데 빌로붐입니다. 빌로붐이고요. 이 아이도 6,000원씩 저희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로붐 두수 보면은요, 저희가 아실 거예요. 정말 정말 좋은 가격으로 데려왔습니다. 두수 정말 착하게 데려왔고요. 요 아이는 노란색 꽃이 이렇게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네, 요 빌로붐, 네, 요 아이 안 키워보셨으면은 추천드릴게요. 선물용으로도 추천드릴게요. 있어도 하나 더 키우시면 추천드릴게요. <laughs> 네, 요 아이 이름은요, 빌로붐이었습니다. 빌로붐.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네, 신상 소개 1편은 끝이 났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끝나면 네, <laughs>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농장 아이 중에 하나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 아이 얼굴 네, 아실까요? 요 아이 니크셔나인데요. 니크셔나 금입니다. 니크셔나 금. 얼굴은 전반적으로 사이즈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보시면 그렇죠? 네, 요 한 5, 4cm, 5cm, 6cm 요 사이가 될 것 같아요. 4에서 6cm 사이일 것 같고 전반적으로는 얼굴이 4에서 6, 네, 4, 네, 되는데 요 아이 저희 농장에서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요 아이 포트라고 하면은 좀 그렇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목을 다 따놨어요. 네, 또 목을 다 따놨는데 금 발현이 좋은 아이도 있고 안 좋은 아이도 있고 섞여 있어요, 지금은. 그래서 요 아이는 50개 한정으로만 저희가 좋은 아이로 당연히 먼저 보내드릴 거고요. 네, 요런 아이들 당연히 우선적으로 보내드릴 거고 요 아이 50개 한정으로만 5,000원씩, 네, 하나당 5,000원씩 1인 구매 제한은 없는 걸로 할게요. 요 아이도. 네, 그래서 요 아이도 선착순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니크셔나 저희가 금종자라고 판매하고 있는 아이도 있는데 그 아이보다 훨씬 금발현이 잘 돼 있는 아이들로 네, 저희가 있는 아이들 중에 목을 일부러 한 번씩 네, 좋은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이제 친 아이들이고요. 보면은 전반적으로 금기는 네, 잘 돌고 있습니다. 네, 최대한 실은 좋은 아이를 좋은 가격에 드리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요런 아이도 소개시켜 드리게 됐네요. 네, 요 아이 니크셔나 금, 요 보시면은 다 오늘 이제 목을 쳤어요. 목을 쳐가지고 저희가 네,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좋은 아이로 금기 든 아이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50개 한정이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이제 넘어가가지고 이제 구독자님들 한테 이제 시식한 다음에 <laughs> 네, 조금 있다가 보면은 여기가 이제 완전히 이제 마를 거예요. 더 마르면은 그때 이제 상토 같은데 이렇게 얹혀주시면 뿌리는 금방 날, 네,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 이름은요, 니크셔나 금. 네, 하나당 5,000원씩 50개 한 종으로만 금 발현 잘 돼 있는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네, 늘 응원해 주셔서 사랑해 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댓글도 늘 감사드리고 정말 많은 응원 힘 되고 있습니다. 더 노력하는, 네, 이 템포로 꾸준히 <laughs> 네, 노력하는 마이팟다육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마이팟다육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laughs> 네, 아, 네, 다시 한 번 더 편안한 밤 되세요. 네.